아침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하루의 시작을 아침 묵상으로 시작할 수 있게 허락해 주신 하나님 감사드리고요. 특별히 오늘은 이번 한 주간의 마지막 날인데요. 정말 이번 한 주간 또 이렇게 아침 묵상으로 또 믿음 가운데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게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하루하루 하나님과 동행하려고 노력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지키고 보호해 주실 줄 믿어요. 오늘 하루 잘 마무리하고 이번 주 하루 잘 마무리하고 또 힘차게 주일을, 주말을 맞이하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가시나무왕 아비멜렉이란 제목을 내서 계속해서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데요. 오늘 사사기 구 장 칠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을 좀 살펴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성공을 통해서 배우는 게 많을까요? 실패를 통해서 배우는 게 많을까요? 사실 어떻게 보면 성공을 통해서 배우는 것들도 분명히 있어요. 하지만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것들은 어, 무엇을 통해서 많이 배워요? 실패를 통해서 많이 배우는 게 또한 사실인 것 같아요. 아마 성경에 보면 늘 성공한 이야기만 적어놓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패한 이야기, 아팠던 이야기, 정말 우리가 있어서는 안 될 비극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기록해 두어요. 그럼 왜 이런 이야기를 기록해 두었을까요? 그것으로부터 배울 게 있다는 거예요. 아비멜렉의 이야기도 마찬가지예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큰 비극이죠. 형제가 형제를 죽이는, 정말 그것도 특별히 사사의 아들들이 너무 큰 비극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성경에 자세히 적어놓은 건 뭐냐면 그걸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것이 있기 때문이에요. 특별히 제가 아비멜렉에 대해 살펴볼 때 가시나무 왕이라는 제목을 좀 살펴보고 있잖아요. 왜 아비멜렉을 가시나무 왕이라고 부르는지 오늘 본문에 좀 나와 있습니다. 먼저 칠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사람들이 요담에게 그 일을 알리매 요담이 그리심산 꼭대기로 가서 서서 그의 목소리를 높여 그들에게 외쳐 이르되 세겜 사람들아, 내 말을 들으라. 그리하여야 하나님이 너희의 말을 들으시리라.
여기서 사람들이 요담에게 이르되, 요담은 누구냐면 아비멜렉이 칠십 명의 형제들을 죽였잖아요. 그 중에 막내예요. 막내인데 숨어서 살아남았어요. 홀로 살아남은 거죠. 그래서 요담이 어디로 가냐면 그리심 산 꼭대기에 가서, 사실은 그리심 산은 원래는 축복을 전하는 산이에요. 그런데 이곳에 가서 세겜 사람들에게 뭘 전하냐면 저주를 전해요.
사실 우리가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뭐냐면 은혜를 알기 전에 축복을 받으면 그것은 축복이 아니라 저주다. 어쩌면 세겜 사람들은 자신들 뜻대로 모든 게 됐죠. 그래서 그것이 축복인지 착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것은 축복이 아니에요. 저주예요. 나중에 우리가 살펴보겠지만 이들은 스스로가 나중에는 아비멜렉과 분쟁이 일어난 세겜 사람 다 죽습니다. 그래서 또 안들은 아픔들을 낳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리심산에 가서 세겜 사람들에게 외쳐요. 참 이 부분에서 우리가 또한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하나님의 마음이죠. 정말 세겜 사람들이 얼마나 악행을 저질렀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한 번에 벌하지 않으세요. 하나님께서 뭘 하세요? 또 다시 회개의 기회를 주시는 모습들을 보게 되는 거죠. 그런데 세겜 사람들에게 이른, 이른 거죠. 내 말을 들으라. 그리하여야 하나님이 너희 말을 들으시리라 라고 이야기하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 요담이 뭘 이야기하냐면 비유 하나를 이야기해요. 비유인데 어떤 비유냐면 오늘 본문을 다 읽진 않겠습니다. 이런 비유예요. 어느 날 나무들이 와요. 모든 나무들이 와서 감람나무에게 찾아옵니다. 그래서 감람나무에게 이렇게 하는 거죠. 당신이 나무의 왕이 되어달라고. 우리에게 왕이 되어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감람나무가 거절을 해요. 왜 거절을 해요? 야, 무슨 왕이냐. 우리를 먹이고 입히는 사람이 누구냐? 하나님 아니냐. 우리 나무 아니냐. 우리에게 정말 땅을 주시고 물을 주시고 비를 주신 분이 하나님인데 우리에게 왜 왕이 필요하냐? 하나님만 있으면 되지. 거절합니다. 그러자 이번에 나무들이 누구에게 가요? 무화과 나무에게 가요. 그래서 왕이 되달라고 이야기해요. 그랬더니 뭐라고 이야기해요? 거절해요. 그리고 또 포도나무에게 갑니다. 왕이 되어달라고. 그랬더니 또 뭐, 뭐라고 이야기해요? 거절하게 돼요. 이 감람나무와 무화과나무와 포도나무는 이 유대 지방에서 가장 중요, 주요한 농산물이에요. 그래서 이 땅에 풍요를 가져준다고 믿었던, 그래서 귀히 여겼던 나무들이죠. 근데 이 나무들이 다 거절하자 이번엔 누구에게 가요? 가시나무에게 가요. 가시나무는 사실은 어, 가시나무에게 마지막으로 합니다. 그런데 가시나무는 어, 이 나머지 사람들과 반응이 달라요. 그럼 어떻게 반응했을까? 가시나무는 십오 절과 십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가시나무가 나무들에게 이르되 만일 너희가 참으로 내게 기름을 부어 너희 위에 왕으로 삼겠거든 와서 내 그늘에 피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불이 가시나무에서 나와서 레바논의 백향목을 사를 것이니라 하였느니라. 이제 너희가 아비멜렉을 세워 왕으로 삼았으니 너희가 행한 것이 과연 진실하고 의로우냐? 이것이 여룹바알과 그의 집을 선대함이냐? 이것이 그의 손이 행한 대로 그에게 보답함이냐?
예, 가시나무는 뭐라고 그래요?
너희가 나의, 참으로 나를 왕으로 삼게, 삼으려고 하거든 내 그늘에 와서 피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그리하지 아니하면 불이 가시나무에서 나와 레바논 백합목을 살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비유를 했던 이야기가 뭐냐면 이 가시나무가 누구란 거예요? 아비멜렉이란 거예요. 아비멜렉. 그런데 이 가비, 그러면서 이제 요단 이 세겜 사람들에게 돌아보라는 거죠. 근데 저는 오늘 이 가시나무의 한 얘기가 되게 재밌더라고요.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가시나무가 내 그늘에 피하라. 근데 이게 사실은 말이 안 돼요. 왜냐하면 가시나무는 아까 나왔던 감람나무나 포도나무나 무화과나무에 비해서 매우 작은 나무예요. 그래서 그늘을, 이 가시나무는 그늘을 만들 수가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그늘을 봐서 피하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일부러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건 뭐냐면 아비멜렉의 교만을 보라는 거예요. 정말 왜 왕이 되고자 했냐는 거예요. 교만해서 그런 거죠. 그런데 사실은 이런 아비멜렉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 가시나무 왕이라고 아비멜렉이 지금 이야기했잖아요. 근데 이 가시나무의 모습이, 아비멜렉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우리도 뭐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내 그늘에 피하라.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정말 다 할 수 있다고 믿을 수 있다는 거예요. 사실 요즘 코로나잖아요. 제가 코로나 하면 제일 생각나는 게 그런 거예요. 코로나 있기 얼마 전이었어요. 얼마 전에 어, 아는 집사님하고 이야기를 하고 있었는데 그 집사님이 어, 의사 선생님이거든요. 근데 의사 선생님이랑 일어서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건강 얘기가 나왔는데 의사 선생님이 아, 요즘 저희 동료들이랑 그런 얘기한다고, 동료들이 많이 하는 얘기가 백 세 시대를 준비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의술이 발달하는지 누구보다 잘 아시는 분들이죠. 의사 선생님이니까. 그러니까 점점 이렇게 의사를 발달하면 우리 세대는 백 세까지 아마 살 것 같다고. 그래서 목사님 좀 인생을 길게 봐야 된다고, 백 세까지 준비해야 된다고. 그런 이야기를 쭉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막 그랬던 기억이 나요. 그런데 백 세 시대 살 거고 백 세를 준비해야 된다고 그랬는데 그 다음에 바로 뭐가 터냐면 코로나가 터졌어요. 그러면서 어떻게 됐어요? 정말 많은 인류가 그 작은 바이러스 하나 잡아먹지 못해서 죽음에 처해야 되고, 죽음의 위협에 처해야 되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죽었, 죽어갔고, 또 지금까지 모든 경제활동을 멈추고 있죠. 정말 우리가 백 세에 살 거라고 이야기하고 정말 우리의 능력, 인간의 능력이, 지혜가 정말 뛰어날 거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결국 우리의 능력이란 게, 우리의 의술이란 게, 우리의 힘이라는 게 얼마나 보잘것없는 거예요. 정말 이런 바이러스 하나가 로 인해서 온 인류가 마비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아비멜렉이 가시나무 왕이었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내 그늘에 와서 시, 취, 시, 피하라. 마치 자신의 그늘이 엄청난 것처럼, 능력이 엄청난 것처럼 교만하고 살아가는 모습들을 보게 되는데 그게 우리의 모습은 아니냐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참 제가 이제 또 한 가지 느껴졌던 게 뭐냐면, 왜 이렇게 가시나무가 교만에 빠졌을까? 내 그늘에 와서 피하라 라고 이야기했던 자신의 능력에 대해서 과신한 거죠. 교만했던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 그럼 왜 사람들이 교만에 빠지고 왜 가시나무는 이렇게 됐을까? 왜 왕이 되고자 했을까? 그런데 재밌는 건 그런 것 같아요. 가시나무가 지금 왕이 되고자 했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보다 자기가 다른 나무보다 나아지려고 했던 거예요. 다르게 표현하면 이런 것 같아요. 교만에 빠지는 사람들, 인생을 실수하고 넘어지는 사람들은 한결같은 게 뭐냐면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기 때문에. 왜 교만해지려고 합니까? 정말 교만한 사람들의 특징은 뭐냐면 자기가 높아지고 자기가 뭘 해야지만 사랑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 불안이 있는 거예요, 사실. 다르게 표현하면 진심으로 자기를 사랑하지 못하기 때문에. 꼭 왕이 돼야 됩니까? 모든 나무보다 나아져야 돼요? 높은 자리에 올라가야 돼요? 감람나무는 감람나무대로, 포도나무는 포도나무대로, 정말 하나님께 각각의 나무마다 특징을 갖고 특징대로 살 수 있도록 지은 거죠. 그런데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뭐라는 거예요? 내가 더 높아지겠다. 정말 자녀들 사이 키울 때도 그런 거잖아요. 형제 간에도 경쟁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게 제일 비극 아닙니까? 그리고 부모가 잘못해서 잘못 가리키는 경우도 있죠. 야, 니네 언니는 어떻게 했, 니네 형은 어떻게 했는데? 각자가 다른 거잖아요. 그런데 우리 사회는 형제 간에도 경쟁하게 만들고, 그날 아비멜렉도 마찬가지. 형제 사이에 경쟁하다가 더 높아지려다가 망이, 망한 거죠. 비극을 맞이한 거죠. 어저께도 이야기했지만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 각자를 다르게 독특한 존재로 지었잖아요. 이 사실을 알고 스스로를 사랑해야 돼요. 그렇게 사랑하지 못하니까 뭐에 빠지는 거예요? 경쟁에 빠지고, 그리고 스스로 사랑하지 못하니까 뭐에 빠지는 거예요? 시기와 질투에 빠지고, 스스로 사랑하지 못하니까 뭐에 빠지는 거예요? 교만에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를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본문에 아비멜렉의 이야기를 봅니다. 아비멜렉 가시나무에 비유하죠. 그럼 왜 아비멜렉이 가시나무가 이렇게 교만에 빠졌습니까? 정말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몰라서 그래요. 정말 인간 사이에 크고 낮음이 있겠죠. 더 누가 더 나음이 있고 누가 더 못함이 있겠죠. 그런데 하나님 보시기에 똑같잖아요.
정말 초등학생이 수학을 잘하면 얼마나 잘합니까? 대학생이 보기 똑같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기억해야 돼요. 우리가 얼마나 연약하고 부족한 존재인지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어야 돼요. 그랬을 때 우리는 아비멜렉이 빠졌다 잘못에 빠지지 않을 수 있어요. 뿐만 아니라 정말 내 자신을 사랑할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 우리 각자를 다 다르게 지었잖아요. 그걸 알아야 돼요. 그리고 자신을 진심으로 사랑해야 돼요. 가시나무인 나를 진심으로 사랑해. 그랬을 때 우리는 아비멜렉이 빠졌다, 정말 비교와 경쟁과 그 가운데 나타나는 비극을 맞이하지 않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나를 진심으로 사랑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작가 되신 하나님이 나를 지으셨다는 사실, 나를 작품으로서 소중히 만드셨다는 사실, 그걸 기억을 해야 돼요. 오늘 우리는 아비멜렉의 이야기를 살펴봤어요. 나는 어떤 아비멜렉과 같은 가시나무와 같은 잘못을 범하고 있지 않는지 돌아봤으면 좋겠고, 특별히 뭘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정말 나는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어떤 존재인지 우리가 늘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자신을 좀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하나님 우리를 아름답게 지으셨잖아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 살아갈 줄 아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원합니다. 우리 거룩하신 하나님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는데요. 같이 한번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우리의 연약함을 알고 하나님 앞에 나갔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강하게 하실 거예요. 우리 스스로를 사랑하게 만드실 거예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정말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다는 고백을 담아서 이 시간 함께 거룩하신 하나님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 거룩하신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 주께 감사드리세.
날 위해
날 위해 이 땅에 오신 독생자 예수, 나의 맘과 뜻 다해 주를 찬양합니다. 날 위해 이 땅에 오신 독생자 예수
내가 약할 때
내가 약할 때 강함 주고 가난할 때 우리를 부요케 하신 나의 주 감사. 내가 약할 때 강함 주고 가난할 때 우리를 부요케 하신 나의 주 감사 감사.
우리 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날의 아비멜렉이 정말 가시나무 왕에 비유하며 이야기를 합니다. 혹시 우리는 가시나무 왕 같은 잘못이 우리에겐 없습니까? 모습이 없습니까? 아비멜렉과 같은 모습이 없습니까? 혹시라도 정말 우리가 얼마나 연약하고 부족한 존재인지 잊고 정말 교만에 빠져있진 않은지 돌아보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어떻게 겸손해질 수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돼요. 정말 우리 인간이 보기에, 인간이 보기에 인간이 누군 더 낫고 누군 더 모자랄 수 있습니다. 하나님, 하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 인간이라는 존재가 얼마나 연약하고 부족한 존재입니까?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정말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깨닫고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그랬을 때 우리는 실패하지 않을 수 있어요. 우리는 그래야지 정말 아비멜렉이 빠졌던 잘못에 빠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날마다 나가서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가지고 나가 정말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실 거예요. 그리고 정말 우리가 우리 자신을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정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다르게 지었잖아요. 정말 비교하고 경쟁에 빠져 살지 않게 해달라고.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귀한 존재로 작품으로 지었는데 그 사실을 깨닫고 우리 스스로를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스스로 사랑할 줄 알 때 정말 우린 교만에도 정말 빠지지 않고 낙심하지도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존재인지 기억하고 연약함을 깨닫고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기도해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복된 존재로 귀한 존재로 지으심을 깨닫고 스스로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목소리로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사랑의 하나님, 오늘 아비멜렉의 이야기를 돌아보았습니다. 정말 우리에겐 아비멜렉과 같은 그런 모습이 없습니까? 가시나무 왕 같은 모습이 없습니까? 정말 늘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우리가 얼마나 연약하고 부족한 존재인지 정말 깨닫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내어놓을 수 있도록 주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채우시고 일하실 줄 믿습니다. 또한 우리 자신을 사랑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쓸데없는 비교와 경쟁으로 우리의 삶을 파괴하고 다른 삶의 살, 다른 사람의 삶을 파괴하지 않도록 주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 각 사람 각 사람을 너무나 독특하고 아름답고 귀한 존재로 지으셨음을 깨닫고 내 자신의 모습을 사랑하고 그것들을 가꾸어 갈 수 있는, 자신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제 또 주말입니다. 정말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하길 원합니다. 정말 하나님 앞에 나아가 진심으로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깊은 사랑과 은혜를 맛볼 수 있는 이번 주말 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들을 지켜주시 믿사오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